안녕하세요. 텃밭 정원입니다. 오늘은 고구마를 수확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구월 고구마를 수확했어요. 고구마를 열다섯 개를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고구마를 심어서 그런지 어, 은근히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. 이게 땅속에 있는 거라 뭐 안이 안 보이니까 저희가 기대를 좀 했고요. 근데 막상 캐보니 생각보다 양이 좀 적었습니다. 어, 약간의 실망을 좀 했고요. 그래도 어, 또 어느 정도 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. 저희 밭의 흙은 마사흙이라 고구마, 뭐 감자, 생강 이런 것들이 잘 되더라고요. 되게 흙도 보슬보슬하지요. 고구마 색도 예쁘고요. 그리고 뭐 모양도 예뻤습니다. 그리고 이 고구마가 꿀 고구마하고 또 호박 고구마를 또 중간 쯤에 있는 고구마라고 합니다. 요즘은 고구마 품종이 참 다양해요. 어, 캐자마자 쪄먹어봤는데 되게 달달하고 맛있더라고요. 아마 이 고구마가 숙성이 되면 어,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. 저희가 여러 품종의 고구마를 심어봤어요. 뭐 밤고구마, 뭐 꿀고구마, 그리고 뭐 자색고구마, 그리고 이제 그 자색고구마도 여러 품종도 있었고요. 꿀고구마도 그 품종들이 다양한 걸 또 심어봤는데 저희들은 호박고구마 쪽이 더 잘 맞더라고요. 그래서 몇 년간 호박고구마를 심었습니다. 근데 호박고구마가 어, 조금밖에 안 열리고 그리고 많이 죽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꿀하고 호박하고 접목한 걸 심어봤는데 어, 그래도 호박보다는 나은 것 같습니다. 어, 한번 캐서 쪄 먹어봤는데 굉장히 달달하더라고요. 아마 얘가 숙성이 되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. 모양도 예쁘고 그렇죠? 근데 열다섯 개 치고 양은 좀 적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